신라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도. 고색창연한 멋으로 세계인의 발길을 사로잡는 도시. 이제 상상했던 그 이상의 경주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천년의 숨결. 역사가 숨쉬는 경주의 보물이 곳곳에 자리한 곳. 발길 닿는 곳곳마다 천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곳. 신라 최고의 번성기를 그대로 간직한 경주 시내권. 위용을 자랑하는 고분에서 찬란한 역사를 상상하며 즐기는 산책과 신화와 설화의 배경이 되는 유적을 직접 둘러보는 체험은 경주여행의 시작이 됩니다. 서라벌의 남쪽에 우뚝 솟은 남산은 역사와 문화, 예술과 종교, 철학이 집대성된 곳으로 신라 최초의 왕이 탄생한 나정과 천년의 역사를 품은 포석정까지 신라 역사를 간직한 위대한 곳입니다. 과학기술과 뛰어난 건축술에 예술적 감수성이 더해진 불국사. 천구백구십오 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불국사와 석굴암은 신라 문화의 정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 근현대 문학의 두 거장, 김동리와 박목월을 기리는 동리목월 문학관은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감성 여행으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신동해안 중심지로 도약하고 있는 경주 동해권은 넓은 백사장과 해수욕장, 산과 바다를 넘나들며 다양한 풍경이 펼쳐지는 여행지입니다. 천년고찰 기림사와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석굴 사원인 골굴사는 물론 죽은 뒤에도 용이 되어 나라의 평화를 지키고자 했던 문무대왕릉을 바라보며 파도 소리를 따라 신라 유적을 둘러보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경주 속의 조선시대를 엿볼 수 있는 양동마을과 옥산서원. 양동마을은 오백 년 가까이 대를 이어온 유서 깊은 단촌마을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세계 속 한국의 역사마을입니다. 양동마을과 새집마을에서 역사탐방과 기품 있는 조선의 유교 문화를 만나는 경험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호젓한 산책로를 따라 정취를 더하는 보문관광단지. 우리나라 최초의 동식물이었던 동궁과 월지를 현대적으로 재현한 동궁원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공원 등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한 점 휴식이 되는 곳. 경주에서의 고택체험과 템플스테이는 바람소리마저 친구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름드리 솔숲에서 즐기는 삼림욕과 감포의 자랑인 오류해수욕장 몽돌소리와 함께하는 낭만 캠핑. 자연 속에서 꿈결 같은 휴식을 선물하는 경주에서의 힐링 여행을 함께하십시오. 여행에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오감을 자극하는 경주의 맛. 넘치는 정으로 가득한 전통시장에서는 사람 사는 향기가 기다립니다. 정갈한 솜씨로 경주의 맛을 이어가는 한상 차림. 경주에서 자란 천년 한우의 우수한 품질과 신선한 농산물로 만든 맛있는 음식들이 당신의 입맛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보는 여행에서 체험하는 여행으로 여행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체험이 가득한 경주. 아름다운 경주 봉황대 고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야외음악회, 봉황대 뮤직스퀘어와 보문 국악 야외 공연, 교촌마을에서의 문화공연과 경주의 역사를 담은 뮤지컬 관람은 깊은 감동으로 오랫동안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경주만의 독특한 문화를 이어가는 특별한 체험. 일 년에 단 한 번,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임금님 이발하는 날과 옛 친구들과 함께하는 추억의 수학여행, 교촌마을에서의 전통 혼례 체험 등 풍성한 체험으로 늘 흥미로운 관광지로 각인될 것입니다. 천년고도 경주의 풍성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세계 각국의 다채로운 문화를 체험하는 종합문화박람회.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공원은 상시 개장을 통해 다양한 전시와 공연, 영상 체험 콘텐츠를 선보이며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낮과 밤, 다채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천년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도시. 세계인이 사랑하는 으뜸 도시. 이천만 관광시대를 열어가는 경주. 역사와 문화, 휴식과 체험 있는 경주에서 오감만족 힐링 여행의 주인공이 되십시오.